앤텔레콤 알뜰폰 선불폰 요금제가 많은 소비자에게 타 통신사와 차별화된 선택지로 여겨지는 주된 이유는 선불폰이라는 특성과 알뜰폰으로서의 장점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차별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선불폰 방식의 유연성과 접근성, 신용조회 및 약정 부담 없음. 후불 요금제와 달리 신용등급이나 통신 연체 이력에 관계없이 개통이 가능하며 약정이 없어 해지 시 위약금이 없습니다. 선불폰의 가장 큰 특징. 계획적인 지출관리. 사용요금을 미리 충전해서 사용하므로 예산 내에서 지출을 통제하기 쉽고 예상치 못한 초과 요금 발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단기 사용 및 외국인, 유학생 등에게 유리. 약정 없이 짧은 기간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나 신용조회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매우 편리합니다. 알뜰폰으로서의 가격 경쟁력. 저렴한 요금제. 주요 통신사의 통신망 케이티, 엘지, 유망을 임대하여 사용하면서도 운영 비용을 절감하여 비슷한 조건의 후불 요금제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요금제를 제공합니다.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 등 다양한 옵션 포함. 다양한 요금제 선택의 폭. 다양한 데이터 및 통화 옵션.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부터 저렴한 기본 요금제까지 소비자의 사용 패턴에 맞춘 폭넓은 선불 요금제를 제공합니다. 망 선택 가능. K망과 L망 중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요약하자면 앤텔레콤 선불폰은 약정 없이 신용 조건에 구애받지 않고 저렴하게 휴대폰을 사용하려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됩니다.